더워지는데 준비해야될껄요? 휴대용 선풍기 TOP3. 여름이 다가오면서 뜨거운 날씨에 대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? 오늘은 여름철 필수템 알리사 급속 냉각 에어컨 무선 휴대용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가방에 손쉽게 넣을 수 있는 아주 가벼운 무게인 150g으로 언제 어디서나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어요. 특히 에어컨 모드가 있어서 일반 선풍기보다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답니다. 또한 BLDC 모터를 사용하여 소음도 적고 성능도 우수해요. 충전은 C타입 충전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고 최대 10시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. 손목 스트랩도 있어서 휴대하기 편리하고 디자인도 깔끔하며 예쁘답니다. 이번 여름 알리사 무선 휴대용 선풍기로 더위를 싹싹 날려버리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무더위에 지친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아이리버 스톰 아이스 손 선풍기. 이 선풍기는 냉각 기능이 탑재돼 있어 한여름 무더위를 싹 날려줄 거예요. 또한 2200mAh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8시간 이상 사용 가능하며 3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해요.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순간 냉각 모드로 빠르게 시원한 바람을 만들어주어 아이 휴식시키기에도 최적이에요. 이번 여름 시원하고 편리한 선풍기로 아이리버 스톰 아이스 손 선풍기를 선택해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무더위에 지치셨죠? 그럴 땐 이 제품이 딱이에요. 바로 슈틸루스터 에어컨 휴대용 선풍기 시즌2인데요. USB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BLDC 모터로 강력하고 부드러운 바람을 만들어냅니다. 또한 선풍기 서큘레이터 기능으로 공기를 효율적으로 순환시켜줘요. 리모컨은 미포함이지만 손목 스트랩과 다용도 거치대가 포함돼 있어요. 이 제품은 소음이 거의 없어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여기에 디자인도 심플하고 고급스러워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죠. 이번 여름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